저도 어, 뭐야, 이렇게 많아. 뭐야 이거? 뭐야, 애들 뭐야? 제대원이야? 뭐야, 팀 시켜? 어? 뭐야? 몰라?
최대한 뒤로요. 최대한 뒤로.
누구야?
뒤로 가주시고.
제대원? 제대원. 자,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. 자, 손인사 부탁드려요. 손인사. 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. 오른쪽. 자, 시...
한빈 씨, 규빈 씨 좀 더. 최대한 밀착이요.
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. 오른쪽. 자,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? 하트. 자, 볼하트 부탁드려요. 볼하트. 자, 우리 꽃받침 할까요? 꽃받침. 자, 제로베이스원 이번 포인트 한번 동작 좀 보여주세요. 자, 자, 어제 수능 끝났잖아요. 수험생들한테 응원 메시지 하고 화이팅까지 할게요. 네네, 하시면 돼요.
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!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